니하.
니하.
전자랜드에 왔습니다. 오늘은 세부에 온 다음날, 아니 세부에 갔다 온 다음날.
전자랜드에 있는 오락실에 왔습니다. 오늘 쓸 돈의 액수는
네, 무한입니다.
무한대. Let's go.
이게 얘는 잘 되네. 아, 왜 안 움직여 또? 저희는 오징어를 뽑을 거예요. 오징어 게임 3번.
오징어 화이팅! 오!
오!
오! 아! 오징어 떨어졌습니다. <laughs>
오징어.
오징어.
일자로?
니라. 잘했어. 잠깐, 잠깐, 잠깐. 아! <laughs> 지금 일자가 아니야. 봐봐. 이렇게가 일자야, 이렇게. 이거랑 이 줄이랑 이 줄을 그냥 긋는다고 생각해, 손으로. 그렇지.
근데 하나 안 맞아.
그거 제 거예요. <laughs> 이런 식으로 봐봐.
세게 해도 되는구나.
그럼. 아이고, 지금 다시 안 됐다. 공 나오면 다시. 아, 아까 잘 던지긴 했었는데, 니리. 아이고, 형 잘못 던졌다.
똑같은데? 아, 내가 더 많이 했어.
니는 7개, 아빠는 3개.
세게 세게.
일자로, 아, 저거 일자로 따라간다고 생각하고. 엥. 일자로 따라간다고 봐봐. 일자로 딱! 엥. <laughs>
일자로 딱.
나 뱃. 오! 펴, 펴, 펴. 나이스! 하이파이브! 저기요. <laughs> 가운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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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오케이. 잘했다, 그래도.
끝. 55대 동점이네 우리.
55대 55.
사이좋게 동점.
사이좋은 무슨. 오토바이 정하기. 좀 금색이니까 금색이 좋지 않아?
3, 2, 1.
이거죠?
자, 왼쪽. 오른쪽. 타일랜드다. 아빠가 내일 직장 가는 타일랜드입니다. 더 빨리 가려면, 그렇지, 부스트. 그렇지.
오, 됐다, 됐다. 나는 왜 이거 없지?
아, 이거 해야 돼. 이걸로, 이거 눌러. 이렇게. 이거만. 이쪽 말고. 이게 악셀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악셀이야.
잠깐만.
부스트 필요하면 얘기해. 형이 아빠가 눌러줄게.
응.
부스트! 얘는,
오, 그래도 와, 10등은 안 했다.
Good! <laughs> 잘했어. 오토바이 운전하는 거 어때?
어려워.
어렵지, 맞아. 아빠도 그래서 오토바이 운전을 못해. Player of the game. 니엘월드. 그 표정 주세요. <laughs>
자, 이제 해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를 5점 내기, 5점 내기.
5점 내기입니다. 1점, 1점, 1점! <laughs> 내 카메라! 안 돼! <laughs> 이야! 난리가 났습니다. 엥.
자책골이 나왔습니다. <laughs> 오. 자, 2대2.
역전, 역전, 역전.
3대2. 3대3. 오.
4대3, 4대3.
누가 4야?
나.
자, 3대4입니다. 잠깐! Good game.
<laughs>
2 point. 2 point. 2 point. 2 point.
오, 잘하는데?
2 point. 2 point. 2 point. 2 point.
아, 오.
2 point. 2 point. 2 point. 2 point. 2 point. 2 point.
근데 신기록을
2 point. 2 point.
아이고. 아이고.
Hurry up.
아이고.
아니.
3 points. 3 points. 3 points. 3 points. 3 points. 3 points. 3 points.
55점.
2라운드 있어요.
아, 2라운드?
50점 나오면 2라운드.
Second quarter start. 2 poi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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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point.
오. 120점. 3라운드는 못 갔지만 그래도 <laughs> 땀이.
Oh my God! Win it!
오, 땀이 엄청났어요.
땀이 엄청났어요.
브론즈네.
반갑다, 친구야. 우리 또 하는 거야? 또 하는 건가 봐. 그냥 던져. 마구 던져.
Great work!
아, 500점만 모으면
Awesome! Awesome work! Wow, nice shot!
들어갈랑 말락한다.
Awesome! Great combo! 5, 4, 3, 2, 1.
몇 점이야?
Bonus challenge!
완전 넘었네.
완전 넘었어?
근데 안 들어가도 점수가 올라간다, 신기하게. 센서가 조금 고장났나봐. 화이팅!
괜찮.
5, 4, 3, 2, 1.
몇 점이지?
Come on, show your talent!
17,900점이었습니다. 어때, 재밌어?
응.
한 번 더?
근데 이거 못 넘을 것 같아.
수련선 못 넘기 힘들 것 같아. <laughs> 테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둘이 싸울 겁니다.
니엘이가 진이고 아빠는 허랑이에요. 허랑은 발차기는 잘하는데 주먹질은 못해요.
펀치를 못해?
네.
저는 그냥 다 몰라가지고 가장 외모가 괜찮아 보이는 사람.
뒤로 가볼 테니까 한 번씩 쳐봐. 왼발 오른발 왼팔 오른팔 아니 왼팔 오른팔 아니 여기 왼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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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팔 왼다리 오른다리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왼다리
어우, 나 죽는다, 야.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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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래 막써 막써 막써. 예! 에이 K K K K K.
KO 당했습니다. 오! 그럼 뭐야?
너무 술술 풀리는데?
아! 아! <laughs> 야! 아!
자, 자, 예, KO KO KO.
안 돼!
You win.
뭐라는 거야?
자, 이제 아빠는 죽었고요. 니엘이는 이제 컴퓨터들이랑 싸워야 됩니다.
아, 그래? 요거 막 누르면 돼.
막 누르면 됩니다. 캥거루와
요 펀치들과 킥을.
펀치 이거 두 개일걸?
아, 그래요?
네. 아, 태그할 수 있다. 만약에 얘 에너지 낮아지잖아? 딴 데로 바꿔. 오, 기술 나왔어요.
막 쓰고 있어요, 사실.
아, 태그를 못하는구나. 지금 하나로 하는 거구나.
왜 내가 지고 있는 거 같지? 아닌가?
맞아, 지고 있는 것 같아. 폴 잘해.
그러게, 너무 세네.
어떻게 두 명을 한 명으로 이길 수 있죠?
그러게요. 캥거루는 이기지 않을까, 사람이?
아직 근육질인 캥거루를 니엘월드가 못 봤군요. 오, 잘하고 있어. 죽여! 죽여! 죽여 빼! 그렇지!
안 돼.
안 돼! 그렇지!
회심의 일격이거든요. 근데 얘는 왜 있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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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잘했어. 두 명 아니었으면 니엘이가 이겼어. 잘했어. 와, 점치는 거야. 키를 엄청 잘하네.
아, 지금 잘못.
결정하는 거 가운데.
난 축구공.
협력하는 거.
여기 기러기 아빠 스킨이 여자예요.
네. 플레이 버튼 세 개로 플레이, 이걸로 세 개로 플레이. 클리어가 가능하면 이거 표시등이 들면은 이거 클리어, 이거 반짝반짝거릴 땐 이거 눌리면 돼. 형이 누르라고, 아빠가 누르라고 얘기해줄게. 정상을 목표로.
정상. 고양이냐? 야냐? 고양이 재롱 부리기 해. 설명. 아, 오케이.
고양이 눈이 반짝이면 이거 누르는 거야. 오케이?
27차.
R, R, L. 오케이.
클리어다오.
결과 발표.
내가 기러기 아빠의
전원 세이프.
모든 걸 27초 안에 해야 되나 보네. 펑펑, 펑펑펑, 풍선 터뜨리기. 그러면
색깔별로 누르는 거지? 아, 위치. 노란색이 나오면은 이해했지?
32초? 아니, 얘 좀 어려운데? <laughs> 간신히 했어요. 아빠가 해줬어요.
1위만 오케이래. <laughs> 니리 하나 죽었다.
나 후라이. 응.
괜찮아?
좋은 어묵, 나쁜 어묵, 하늘에서 떨어지는 어묵. 설명.
동시에 눌러서 어묵을 잡자. 아, 이거 아까 보여줬던 거네. 세워진 어묵이 나오면 이거 누르면 돼. 이거 안 들어갔어? 아, 들어갔지.
아, 그럼 죽는 거야?
모르겠어. 1위만 오케이 죽은 것 같네.
안녕. 후라이팬 마크 끝났다. 내 손.
네.
어, 진짜 모르겠어. 해보자. 일단 가운데 거 누르면 되나 보네?
아, 뭐야.
어우. 아, 이거 봐봐. 하나만 있으면 하나만 누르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그렇지.
아, 오케이.
이해했지, 이제.
아,
아, 이거 어렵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어렵지? 이건 인정. 어려웠어.
뭐야, 둘 다 1등. 뭐야?
너무 어려워. 네. 시럽과 같은 색의 버튼을 8번씩 누르자. 오케이? 노란색 핑크가 나오면 이거를 계속 쳐야 된대. 노란색을 계속 쳐야 된대. Ready?
왜 다 1위만 안 되지?
그러게. 얘도 빨리 했는데. 당연히 continue지. 당연히. 잠깐, 동전이 하나가 안 들어갔네.
Continue.
이제 다 더 하려면 돈 다시 바꿔야지. 이거 죽을 때까지만 일단 해보자, 오케이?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누르자. 사용하는 버튼은 아무거나 오케이. 하나만 누르면 되는 거야. 딱 그 순간에 딱 이런 게. 이게? 이해했어?
아니?
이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딱 그거 되는 순간에 아무 버튼이나 딱 누르면 돼. 지금 이렇게 가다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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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왜 난 안 돼?
이게 잘하고 있잖아. 얘를 위에잖아. 아, 노란색 미쳤어.
또. 어?
마크가 향하는 방향의 버튼. 왼쪽이 비어있을 땐 이거, 중앙 거, 오른쪽 거. 위에가 나타나면 노란색. 이미 늦은 것 같아, 그지? 눌러! 어렵다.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두뇌 연습, 그지? 아, 아깝다. 조금만 올라갔으면.
아, 나 하나 남았다.
이거 재밌지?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쪽 사람, 무승부면 가운데 거. 가운데 사람이 이기면 네모, 이기고 한번 접어주자. 일단 이겨보자.
아, 이거?
가운데!
아.
왼쪽! 오른쪽! 왼쪽!
나 왜 오른쪽만 하지?
오른쪽!
<laughs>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왜 중앙을 눌러?
오른쪽! 왼쪽!
형이 잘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이런 비슷한 게임이 형 어렸을 때 있었어. 그래서 해봤어.
저는
촉, 딱, 딱, 빡. 아기가 안아달라고 하면 이걸 누르는 거야. 딴딴 양쪽, 딴딴 양쪽, 중간중간 양쪽. 어디 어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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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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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살았습니다. 나타나면은 왼쪽 중간 오른쪽을 막 던지듯이 누르는 거야. 끈이 나오면?
모르겠다.
응, 일단 해보자.
또 2등.
형은 당연히 1등이지. 잘했어. 우리 초월자님 끝나셨고, 대신에 마지막 기러기 아빠 거는 니엘이가 하기로 하겠습니다.
기러기
니엘이가 이거 해.